일어나면 실시.
자, 어우, 잘 자고 있다.
인사한다. 충성.
아이고, 잠깐만.
오늘은 훈련병 일, 훈련병 이, 훈련병 일은 싸움을 배워라.
이거 철 다섯 개나 주셔야 돼요. 한 달 지났어요.
누구부터 나에게 배우겠느냐?
아, 이거, 뭐, 이거, 이거 주시, 다섯 개 주시면 육십이 개 주, 육십사 개 주시고, 만약에 못 주셨다. 그러면 삼십이 개를 주신대요. 아, 완결편은 좀, 어. 그동안 몇, 몇몇 영상, 몇몇 계속 하다 보니 철이 참 저게 부족할 거야. 그리고 막 철, 철 다섯 개를 주면 막대기도, 막대기도 사-, 그리고 저걸 꺼내면 안 된다. 왜냐? 그러면 다시 육십사 개만 나.
하지마, 하지마. 물에 가서 여자, 훈련을 하자. 여자. 자, 수영을 배우거라. 수영하라. 입수. <laughs> 불합격이다. 너는 훈련병이 아니라 쫓겨난다. 쫓겨날 줄 알아라. 일로 와라.
어, 진짜 힘들. 진짜 힘듭니다. 니니니니.
얘 제대로 안 한다. 넌 최고야. 자, 너 한번 해보자.
이제, 이제.
날 왜 때려?
아, 이거.
계속 연습해라. 예.
이제 이 방송 편 배우는 좀 짧아서.
소대장으로 임명돼. 소대장이
이게 뭡니까?
소대장이 누구인지는 잘 알겠지? 예. 소대장이 넌 제대로 안 해서 안 된다. 다시, 다시. 이걸 물총을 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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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너는 소훈련병으로 임명한다. 자, 이번엔 얘를 뜸
우와, 진짜 삼 분 넘, 삼 분 넘게.
물총으로 얘를 때리고 나와.
일단 좀 기다릴게요.
내가 이긴다면 내가 너는 다시 훈련병으로 나 세 번째 훈련병으로
그렇게 십은, 십은, 십은 농부, 광부가 되었다.
거기로 가지 마세요. 거기로 가면 안 됩니다. 말리고 패배를 결심했습니다. 패배는 이현규 씨입니다. 소훈련병에서 훈련병으로 하락됐습니다. 당신은 대장입니다. 당신의 대장.
잠시, 잠시만 넘어갈게요. 야, 나 방금 나오는 중이야. 아이고야.
내 대장.
어, 이거 진짜 어렵네.
니한테 까불지 마세요. 까불지 마. 제시하지 마세요. 내가
어휴, 진짜 광부, 광부들은 일만 많이 아깝고 하지도 않았어요.
앞으로
바깥, 광부들은 거의 바깥 구경을 안 돼요.
따라해! 제자리에 앉아!
캐시면 안 돼요. 어, 캐시면 안, 아, 참.
끌고 왔는다. 그래!
어,
무릎을 끌고 왔는다.
칠 분이 좀 넘게 사실.
니네들 누가 미국 까불 물총 뺏어! 내 놈이다 실시. 내 놈이다 실시. 특정
간다!
아, 어디 짜증나겠다. 이거 만들자.
어,
어, 쟤는 바꾸지.
방송이 생각보다 기네요.
대장.
한, 지금이면 십 분은 넘게 하죠.
저기 이거 떼주면 안 되겠나?
십 분이 넘을 것 같아요. 콘텐츠 반영이 대상하면서 진짜 어렵게. 잠시, 잠시, 김모 씨는, 김모 씨는, 김모 씨는 힘들게 일하고. 어, 다 썼다. 이거야. 충전이 없으면 못하거든요. 아, 자, 지금까지 이 편, 이 편을 마치고 가겠습니다. 삼 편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